저번에 말한 멤버를 알려드릴게요. 드디어 그 멤버가 누군지 들었는데 저는 처음에 쇼타로라고 생각했어요. 그때 쇼타로가 레전드를 찍었거든요. 너무 잘생겼어. 그 멤버는 바로 앤토니였어요. 제가 봐도 미쳤긴 했어요. 그날 앤토니 너무 왕자님 같았거든요. 드디어 제 최애 파트를 눈으로 직접 봤어요. 아, 씨발. 근데 저 지랄 안 하고 이러고 삼십 분 동안 봤어요. 다리 터질 뻔했어요. 분명 라이즈가 오기 전에 무대가 잘 보였거든요. 근데 라이즈가 오자마자 무슨 무대가 마법처럼 사라졌어요. 존나 신기했어요, 씨발. 성찬이가 뿌려주는 성수도 맞고 왔어요. 성찬아, 너가 병이물을 뿌린다 해도 난 기꺼이 맞을 수 있어. 다리의 한계를 느껴 결국 뒤로 빠졌어요. 근데 이게 무슨 일이요? 뒤에서 보는 시야하고 앞에서 개고생하면서 보던 시야하고 존나게 똑같았어요. 현타 왔어요. 앞에서 힘들게 라이즈를 보는 미코를 보니 개 웃겼어요. 뒤로 오라고 하고 싶었는데 모습이 웃겨서 고생하라고 걍 뒀어요. 쇼타로 춤추는 거 보세요. 무대를 그냥 날아다녀요. 한참 뒤에서 마지막으로 Fly Up을 봤어요. 근데 이거 뒤로 넘어지는 안무 왜 이렇게 좋은 거죠? 저 근데 이런 영상 처음인데 어떤가요? 이런 거 또 만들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